지속가능성 측면이 더욱 중요한 의미로 다가올 앞으로의 세상에서 전기에너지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활용은 사회 유지를 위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부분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저압 차단기 컴팩트 제품군은 약 70년의 역사에 걸쳐 신뢰성, 효율성 등을 시장에서 인정받아 왔으며 2017년 선보인 기존 제품을 4년여 만에 대체하면서 빠른 세대 교체에 나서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새롭게 선보이는 컴팩트 배선용 차단기는 더욱 고도화되는 디지털 시대에 요구되는 검증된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이전 세대들의 장점은 이어받으면서 설치 외 유지보수나 업그레이드 등의 작업에서 편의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컴팩트는 세부 제품군별로 특징적인 디자인이 존재했고, 이번 컴팩트 제품군에는 라인업 전반에 T자 형태의 라인을 중심으로 한 패밀리 룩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반투명 블랙 커버를 통해 내부에 어떤 액세서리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soft touch toggle을 도입해 이전보다 더 쉽게 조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프링 클램프 방식을 사용해 더 빠르고 신뢰성 높은 설치 작업이 가능해졌고, 적절한 결합력을 유지해 문제 가능성을 줄이고 지속해서 유지합니다. 새로운 컴팩트 차단기는 지그비 프로토콜 기반의 무선 보조 접점을 통해 무선으로 차단기 상태를 송신할 수 있어 디지털 기반의 연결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파워태그 등의 무선 에너지 미터와 함께 사용하면 차단기 수준에서 쉽게 에너지 소비량을 확인해 비용 절감을 위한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상 상황 발생 시 상황을 빠르게 확인하고 조치함으로써 전체 시설의 장애 시간을 줄이고 가용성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제품 포장에는 플라스틱이 없는 친환경적인 100% 재활용 판지 기반의 포장재가 사용되어 자원 낭비와 폐기물 처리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제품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지침 시트도 단순화되어 있어 지침서 이외의 제품에 대한 주요 정보와 관련 문서들은 제품에 있는 QR코드를 통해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과 전기에너지는 없어서는 안 될, 그리고 서로 떼어놓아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들이 되었습니다. 특히 전기에너지의 생산과 전달, 소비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서 디지털 기술은 전기에너지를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새로운 컴팩트 저압 배선 차단기는 시대의 변화에 대응해 디지털 시대를 위한 연결성과 친환경성 등을 모두 갖추어 효율적인 전기에너지 사용을 위한 디지털 기술과의 결합을 더욱 수월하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